말 한마디도 안 하고 있어요. 이러니까 나라가 망한다는 거야. 그래서 나도 기도하다가 여기 올 때까지도 계속 기도하면서 생각했는데 내일 드디어 이제 김건희 특별법을 국회에서 통과합니다. 하는데 우리가 국회의사당 전체를 다 둘러싸는 이 집회를 하려고 했더니 경찰이 집회 자체를 받아주질 않는 거야. 허가를 안 해주는 거야. 그런데 한 가지가 뭐냐? 기자회견식으로 하면은 신고 안 해도 돼요. 기자회견식으로 하면 아무리 많이 모여도 괜찮아요. 내일 오후 1시에 국회의사당 본 앞에 정문 앞에서 자유우파 기자회견 합니다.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모든 분들 다 뛰어나오시고, 결국은 이게 국민의힘 정당이 해야 될 일을 우리가 또 하게 됐어요. 그러니까 아까 여기 두 사람 듣다 나간 사람들요, 빨리 회개하고 돌아와요. 어? 에? 아, 화장실 갔다 왔다고? 아이, 미안해, 미안해. 아유, 그러면 그렇지. 이런 말을 못 알아들으면 사람이 아니고 짐승이지, 짐승. 응? 그런데 지금 보세요. 모든 하는 일이 공작으로 한단 말이야. 쟤들은. 국민의힘 정당은 보세요. 내가 성탄절 때, 예? 새벽송 할 때도 청년들 데리고, 나는 우리 교회요 청년들이 그렇게 많이 나온지 몰랐어요. 보니까 3,000명 이상이 나와, 우리 교회 청년들이. 그래서 내가 한번 새벽송 하기 전에 이놈들이 뭘 알고 있는지 내가 한번 물어봤어. 내가 방송하는 거 들어 안 들어? 그러니까 다 듣는데 청년들이. 그러면 저 유근일 조선일보 노 최고의 평론가가 저쪽은 뭐라고요? 저쪽은 전쟁으로 하는데 우리는 뭘로 한다고? 정치를 한다. 이거 아는 사람 그랬더니 애들이 다 안다는 거야. 그래서 지 교회 목사가 뭘 방송하는지 다 외우고 있더라고. 그래서 내가 그랬어. 야, 이 자식들아, 청년들 3,000명이 이 자식들아, 이런 걸 알면서도 대한민국을 엎지도 못해? 내가 욕을 바가지로 했어. 그래가지고 요즘요, 직장 갔다 와서 집에도 못 가고 바로 교회로 와서 교회에서 밥 먹는 거 주고 계속 우리가 공작을 하는데 반드시 우리는 이길 것입니다.
동의하십니까? 내일 국회의사당입니다. 오후 1시입니다. 나는 분명히 집회한다고 말 안 했어요. 기자회견한다 그랬어요. 법에 권리가 없어요. 총동원해서 국회를 뒤집어 놔야 되는데, 왜냐하면 그래도 국회의장 김진표는 장로님이라서 양심이 있어서 이렇게 중도안을 제안했어요. 다 좋은데 김건희 특별법은 선거 끝난 뒤에 하자, 이렇게 중도안을 내놨더니 저쪽 애들이 그걸 하려고 그러겠어요? 그러니까요, 이거는요, 선거하기 위해서 한다는 거야. 어? 반드시 우리는 이겨내야 됩니다. 자, 전.